안녕하세요. 안성열 성형외과 피부과의 안성열입니다. 흔히 여자분들이 가슴 성형 수술을 하고 나서 일어날 수 있는 흉터는 세 군데가 있습니다. 제일 많은 데가 대체적으로는 겨드랑이죠. 양쪽 겨드랑이를 통해서 한 4cm 내지 5cm 길이의 겨드랑 절개선. 또 한 군데는 이제 밑절이라고 해서 유방의 그 하부에 한 4cm 정도의 절개선이 양쪽에 일어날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유륜을 한 반 정도로 절개하는 부위가 있죠. 그래서 이제 켈로이드 체질이 있는 사람이 이러한 곳에 수술을 했을 때 대개 한 2개월 내지 3개월 때 되면 절개선에 따라서 흉터가 붉게 올라오지요. 그러면 대개 가렵고 따끔거리는 켈로이드 흉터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대개 켈로이드 체질의 인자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서만 일어나는 현상이죠. 켈로이드 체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부위에 있든지 치료 방법은 똑같습니다. 가슴이든 밑절이든 유륜이든, 물론 이것을 주사와 레이저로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한 20번 또는 그 이상으로 좋아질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흉터가 폭이 넓은 것이 색깔은 붉은색에서 흰색으로 바뀌지만 흉이 이제 선이 아니고 면으로 되기 때문에 좀 더 좁고 가는 일반적인 흉터로 되기를 원한다면 수술을 하고 방사선의 일종인 전자선을 한 3일간 치료하시면 깨끗한 선상의 흉터로 될 수 있죠. 그거는 뭐 가슴이든 겨드랑이든 어디든 관계없이 켈로이드 치료의 일반적인 치료의 원칙에 준하는 치료 방법으로 하면 깨끗하게 교정됩니다. 가슴에 생기는 켈로이드는 아무래도 자각증상이 있거나 또는 외관상 보이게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해서 아주 미세한 선상의 흉터로 또 흰색으로 바뀌면 좋지요. 거기다가 약 한 5, 6개월 되어서 흰색도 조금 레이저를 꾸준하게 한 달에 한 번씩 한 20회 정도 하게 되면 색깔도 조금 돌아오는 경향도 많죠.
일반적인 우리가 흉터 수술이란 외상을 입거나 수술 후에 아무래도 조직이 성숙된 시기, 즉 6개월 있다가 수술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하지만 켈로이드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조직이 성숙되는 일이 없습니다. 고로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 조직이 이제 염증을 지나면 언제든지 켈로이드 흉터는 수술할 수 있습니다. 빨리 하면 한 달째라도 수술이 가능하죠. 예전에는 가슴 치료 부위는 특히 유륜 주위는 그 전자선이 혹시나 유선 조직에 도달하여 유방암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는가 하는 염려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치료 방사선과 선생님들의 의견에 따르면 방사선의 선량이 유선 조직까지는 가지 않고 진피 조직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선 조직에까지 도달해서 유방암이 되는 찬스는 거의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들은 유륜 주위에 있는 켈로이드도 전자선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굉장히 크게 진전된 최근의 경향이죠. 가슴 확대 수술 이후에는 대개 가슴 부위에 있다면 두 군데 있죠. 밑절에는 수술하면 대개 한 4cm 이러한 경우에 켈로이드 흉터가 분명하게 한 2개월 내지 3개월부터는 생깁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그 흉터 부위를 포함하여 약간의 정상 부위 조직을 포함해서 절제하고, 그리고 보형물의 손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해 가면서 우리가 진피봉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사선을 수술 직후부터 한 3일간 정도 쬐면 일반 사람들이 만들어지는 흉터와 똑같은 모양으로 이루어지죠. 그러면 거의 잘 모르게 깨끗한 흉터선이 됩니다. 이제 유방암 절제 후는 사실은 별로 크게 흉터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외과에서도 유방암을 치료하고 난 다음에 외과적으로 수술하고 난 다음에 방사선 치료를 상당히 오랫동안 합니다. 고로 대개의 경우에는 유방암 환자 수술을 한 사람이 켈로이드이든 켈로이드 체질을 갖고 있지 않든 간에 방사선 치료를 하기 때문에 대개는 유방암 수술 환자에서는 켈로이드가 거의 생기지 않지요. 왜냐하면 외과적 수술 플러스 방사선 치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는 실제적으로 켈로이드 치료를 하려고 오는 경우는 적습니다. 저희들 병원에 사실 가슴의 켈로이드 환자는 대개는 여드름을 환자가 짜가지고 생기는 그 후유증이 켈로이드입니다. 켈로이드 환자가 10명이 있다면 7사람은 거의 다 여드름으로 인해서 생긴 문제점을 가진 켈로이드 환자이죠. 그래서 작은 거는 뭐 주사와 레이저로도 할 수 있지만 그 여드름이 서로 만나 가지고 하나의 뭐 형태를 이루어서 길이가 뭐 5cm, 심한 경우는 뭐 15cm, 폭도 막 3cm 이상의 그런 큰 흉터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주사요법으로 치료가 어렵죠. 그래서 외과적으로 절제하고 그리고 그것을 전자선 치료를 약 4일간 합니다. 그렇게 치료하면 깨끗하게 좋아지죠. 물론 부분적으로 또 여드름이 또 나서 수술한 부위에 침범하여 가지고 재발하는 경우도 부분적으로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예외로 하더라도 가슴에 흉터가 크게 있는 경우에는 외과적 수술로 치료하는 게 저는 확실한 치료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열 성형외과 피부과에서 말씀드렸습니다.